텔레그램 기반의 밈코인인 낫코인이 지금 폭발적인 상승을 보여주었는데 이 상승을 못 드셨던 분들은 지금 낫코인을 주목할 게 아니라 낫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이 코인을 주목하셔야 합니다. 제가 오늘 최소한 열 배는 상승할 것이고 낫코인보다 더 큰 상승을 보여줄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삼 년 만에 십억을 만든 흙수저 출신 크리스탈입니다. 며칠 전에 제가 수익 인증 영상을 올리고부터 정말 많은 악플이 있었는데 많이 줄어들었어요. 악플러들의 소리를 잠재우기 위해 올렸던 영상은 아닌데 다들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또 저를 토닥토닥 해주시니까 또 힘이 나네요. 그래서 마음을 다시 잡고 오늘 또 어마어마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제가 오월 이십일경에 낫코인을 추천을 드렸었죠? 낫코인을 그때 칠 원 부근에서 추천을 드렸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상승했어요. 아마 구독자 전용 영상 보시고 제가 소통방에서 브리핑해드렸던 대로 조금이라도 사셨더라면 칠 원짜리가 삼십칠 원까지 올랐었으니까 사백 퍼센트 정도는 드셨을 겁니다. 백만 원 정도 작게 매수하셨더라도 사백만 원 정도는 드셨겠네요. 제가 이때 낫코인을 추천해드렸던 이유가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는데 가장 큰 게 일론 머스크의 추천이었죠? 밈코인의 특성상 유명인이 언급하면 많은 거래량이 들어와요. 그때 당시 영상을 한번 보고 올까요? 지금 보시면 낫코인은 톤, 즉 텔레그램의 재단에서 밀고 있는 코인이에요. 거기에다가 바이낸스 런치풀도 진행 중이고 가장 중요한 게 일론 머스크가 추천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일론 머스크가 누구예요? 정말 돈 냄새 기가 막히게 잘 맡는 사업꾼이잖아요. 그런 사업꾼이 지금 이 낫코인을 추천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상승을 만들 것이에요. 소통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드린 타점에 들어가시면 못해도 두세 배는 거뜬히 먹을 수 있을 거예요. 더구나 지금 이 낫코인을 밀고 있는 제 보시면 오월 이십일에 올려드린 영상이고 구독자분들 보시라고 구독자 전용 방송으로 올렸어요. 좋아요 수도 오백이십오 분은 좋아요 눌러주신 거 보니 못해도 오백 분은 해당 코인 매수하셔서 수익을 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 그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게 일론 머스크의 언급도 있지만 바이낸스 런치풀 종목이기도 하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이 낫코인을 가장 많이 매수한 사람이 텔레그램의 설립자 파벨 두로프인데 이 사람이 해당 물량 가치가 백 배가 상승할 때까지 매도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해서 어마어마한 거래량을 만들고 있죠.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거래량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고 이 낫코인이 특이한 점은 물량을 가지고 있는, 즉 이익 실현을 할 세력 자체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암호화폐를 거래하는 사람들이 신생코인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을 할 수 있다라는 취지로 낫코인을 매수하고 있고 상단의 매물대 자체가 없기 때문에 상승을 할 조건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낫코인이 떨어지려면 강한 공매도 세력이 들어와야 하는데 공매도 세력이 가지고 있는 물량 자체가 없으니까 가격을 급격하게 하락시킬 수가 없다라는 거죠. 아마 비트코인의 하락세와 사백 퍼센트 넘게 올랐으니 시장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면 이익 실현분을 던지고 나오는 일반 투자자들의 심리 때문에 조정은 받겠지만 낫코인의 대부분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텔레그램 측에서 갑자기 러그풀을 하지 않는 이상 가격은 꾸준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 낫코인을 매수해야 하나?
아닙니다. 텔레그램 측에서 말하는 백 배, 즉 일 불까지는 도달을 시킬 것으로 예상은 되나 그 기간이 언제까지인지 미지수이기 때문에 이미 많은 사람들이 매수하고 있고 이익 실현분이 나올 가능성을 생각하면 장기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집중해야 할 것은 이 텔레그램에서 밀고 있는 코인입니다. 나코인이 상승하면서 톤코인의 거래량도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는데 이 톤코인이 바로 텔레그램의 메인 코인입니다. 텔레그램에서 결제 수단으로도 쓰이고 전 세계에서 많은 이용을 하고 있는 텔레그램이 밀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예전에는 엄청 핫했던 코인이기도 했죠. 오늘 제가 영상에서 적어도 열 배는 상승할 코인을 알려드린다고 했는데 바로 이 코인입니다. 톤재단에서 밀고 있는 나코인 자체가 톤코인의 밈코인인데 톤코인이 밀고 있는 코인은 바로 이 캐티즌입니다. 채굴을 하면 코인으로 보상을 해준다는 게 특이한 코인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밑져야 본전이지 하고 채굴을 하고 있죠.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게 나코인이 세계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은 바이낸스에서 런치풀을 통해 큰 보상을 받고 있고 물량을 계속해서 보유하면서 어마어마한 상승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캐티즌도 마찬가지로 런치풀을 진행하고 있고 삼 분기에 staking을 시작합니다. 거기에 요즘 핫한 에이아이와도 사 분기 때 결합을 하는 거라 사실상 톤 재단에서 밀고 있는 근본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나코인에 대해서 상승을 예측했던 것만큼 이번에도 큰 상승을 만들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구독자님들도 한 번씩 해당 코인 유심히 보시고 제가 꾸준하게 해당 코인 브리핑 해드릴 테니 나코인과 마찬가지로 수익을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오늘 캐티즌 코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밈코인은 크게 매수할 필요가 없습니다. 작게 소액으로만 매수해도 상승 퍼센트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큰 수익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밈코인의 경우는 작게 소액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상 잃어도 큰 타격이 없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상승할 때는 기본적으로 몇백 배, 아니 몇천 배는 상승하기 때문에 소액으로 진입하시면 안전하게 계좌를 불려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지금 나코인과 캐티즌 코인들은 이미 launchpool도 완료가 되었고 알만한 사람들은 이미 매수들을 많이 했기 때문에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시기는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이라도 매수하면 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은 얻을 수 있지만 우리의 목적은 작은 돈으로 크게 몇백, 몇천 퍼센트를 먹는 게 목적이잖아요. 근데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나코인과 캐티즌 코인 다음으로 톤재단에서 또 하나 밀고 있는 코인이 있습니다. 제가 소통방에서 몇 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아마 제 분석력과 정보력을 믿고 잘 따라오고 계시는 분들은 벌써 조금씩 모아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나코인과 캐티즌처럼 못해도 열 배는 충분히 만들 것이라고 예상이 드는데 백만 원 정도 공부한다 셈치고 들어가셔도 단기간에 천만 원은 만들 수 있으실 겁니다. 다만 해당 코인은 아직은 확실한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소통방에 브리핑해드리면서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를 한 다음 영상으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아직 소통방에 안 들어와 있으시거나 톤재단에서 나코인과 캐티즌 다음으로 적어도 열 배는 상승시킬 코인이 어떤 건지 같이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댓글 한번 남겨주신 다음 지금 보이시는 번호로 톤코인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도 초대해드리고 어떤 코인인지 오픈해드릴 테니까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은 이번에는 어떤 코인인지만 알아가시고 다음에 또 좋은 코인이 나오면 제가 드렸던 정보와 분석력을 믿고 그때 진입하셔도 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정보를 접하게 되면 어떤 코인인지 알아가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직접 매수를 하지 않는다 해도 한 번씩 이렇게 좋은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가시면 언젠가는 제가 이런 좋은 정보를 드리지 않아도 알아서 찾아서 수익들 내실 겁니다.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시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육백이십육 퍼센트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일억 가까이가 되네요. 천오백만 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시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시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이십만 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이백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알더블유에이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백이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이천만 원 투자해서 이천육백만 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이백만 원 정도 투자하셔서 백삼십오만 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백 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육백만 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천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칠 개월 만에 사천팔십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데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네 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